정부가 전공의들의 집단 행동에 따른 의료 공백을 메우기 위해 농촌 지역 보건소 등에서 근무하는 공중보건의들을 상급병원에 투입했는데요. 보건소 의존도가 높은 농촌에서는 갑작스러운 공보의의 부재로 진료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김지훈 기자입니다.
대구 달성군의 보건지소, 출입문이 굳게 닫혀 있습니다. 매주 두 차례 순회 진료를 하던 공중보건의가 상급병원으로 파견되면서 운영이 중단된 겁니다. 주민들은 불편이 큽니다.
가깝게 있으면 혈압약도 이어서 타면 되고 하지만 없으니까 뭐 그걸 가야 되고 그렇지. 남한 사람들 휠체어 끌고 이래 다니는 사람들은 어렵지 뭐.
경북 지역 다른 보건지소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공보의 파견으로 매주 다섯 차례에서 두 차례로 진료가 축소됐습니다. 보건소 의존도가 큰 농촌 주민들로선 이들의 빈자리가 크게 느껴집니다. 전공의 이탈 사태로 대구 경북 지역에서 상급병원으로 파견된 공보의는 스물여덟 명. 여기에 정부가 공보의의 추가 파견을 예고하고 있어 지역의 의료 공백 우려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한 분이 다른 분 것까지 같이 하시는 거라 가지고 지금은 한두 명이라서 괜찮은데 인원이 더 많아지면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죠.
자치단체도 이 같은 사실을 알지만 뚜렷한 대책은 없습니다.
시군에서 가능하면 우리가 파견 인원 자체를 최소화시키고 순회 진료를 확대하는 길밖에는 현재는 없는 상태입니다.
의료 공백을 메우기 위한 정부의 대책이 오히려 의료 취약지의 의료 공백을 키우는 건 아닌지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지훈입니다.